짠! 자, 오늘의 메뉴는 진라면 2개 그리고 김치 공깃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는 나 이제 그 좀 저 다이어트식으로 먹을게요. 다이어트식으로. 네, 많이 못 먹어요 이제. 다이어트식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은 살이 많이 찌기 때문에 다이어트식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나짱이랑 아는 사이? 그분이랑 모르는 사이인데 왜? 아, 나도 어? 그래, 나도 돈 많으면 맛있는 거 많이 먹지. 좀만 기다려라. 내 열심히 돈 벌게. 나 지금 알바라도 뛰려고 지금 고민 중이야. 그래서 스튜디오 그거, 아, 거기서 그 근처에서 일을 할까 고민 중이야. 대리운전은 2인 1조로 해야 돼. 아, 베비 생각도 없다 이제. 베비 생각도 없어. 이야. 베비 달고 싶어도 생각도 없다. 정지 먹으면은 6개월 동안 베비 못 단다 그래가지고. 맛있어. 저녁 별거 아니야. 드라마 출연한 거 그거 게시판에다 올렸다가 정지 먹었지 뭐.
아이고 아이고. 아니 SBS 그게 좀 모니터링 강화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저작권 요새 심하더라고. 근데 나는 몰랐어 그거. 정진지도. 게시판에 올렸는데 정지 먹어서. <clears throat> 게시판에다가 내가 출연한 거 그 짤막하게 올렸거든. 그치, 영상으로 올렸지 뭐. 네, 정지 사유더라고요, 힘드네. 그래가지고 경고 없이 정지 먹어서 멘탈이 그때부터 나가기 시작하더니 여기까지 왔지. 에휴, 인기 없으면은 경고 없어. 이거 먹고 싶어? 이거 내가 줘? <clears throat> 괜찮아요. 차라리 베비 아닌 게 오히려 더 득인 것 같아. 유튜브랑 같이 방송할 수 있어서 저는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베비면 이거 같이 못 하거든. 베비면은 같이 방송할 수가 없어. 야. 유튜브 지금 11명 보고 있네요. 유튜브 11명? 유튜브 분들은 그냥 방송에 집중만 하더라고.
야방? 야방은 돈 벌고 해야 되지 않냐? 그래도 <clears throat> 유튜브랑 같이 하면은 시청자와의 소통을 얻는 거지. 유튜브 시청자랑. 너를 노린다 검색해봐. 좌우반전 왜 하는지 이유 좀 알려주세요. 이쁘게 나오려고 하는 거지 뭐. 별거 없어요. 좌우반전 하는 게 더 이쁘게 나오더라고. 보안교육? 그게 뭐야? 안보교육이 아니고? 나 예비군 갔다 와서 안보교육 받긴 했는데. <laughs> 아, 줄게. 김치 줄게. 김치 뭐 줄 수 있지 뭐. 야, 우리 채널님 어서오세요. 채널님. 채널님 어서오세요. 채널님 푸사 본인? 보안교육이 뭔데? 뭐 아프리카에서 보안교육도 하냐? 예, 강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원래 오늘 치킨하고 치밥 먹으려고 그랬거든? 치밥을 먹으려고 그랬는데 없더라고, 배달하는 데가. 그래서 그냥 이렇게 했어요.
밤에 뭐하고 이 시간에 방송 키냐? 너가 <laughs> 밤에 뭐 하는 거랑 똑같을 걸 아마. 비슷할걸? 남자들은 다. 밤에 내가 낮에 자가지고 밤에 일어났지 아무래도. 기운이 없어 보이죠? 요새 멘탈이 많이 나갔어요 진짜. 와. <clears throat> 쳤냐? <laughs> 뭘 쳐? 15일 정지. 15일 정지 먹었지 뭐. 근데 먹방은 이게 단발성이라 가지고 먹방 끝내면 다 나가. 이렇게 다이어트 식단으로 먹다 보면 살 빠지겠죠? 절대 안 빠진다. 왜요? 엄마! 으아! 다이어트 식단인데 이거. 재용님 어서오세요. 도구님 어서오세요. 도규님. 라면은 다이어트 식단이 아니에요? 진라면.
강하늘님이요? 아유, 강하늘님 짱이죠. 네. 같은 강씨 배우님. 이 계란을 후라이해서 넣으면 맛있다. 계란을 후라이해서 먹으면은 맛있어. 하루 식단이 물 한 잔이라고요? 사람입니까? 어우, 대현이 어서오고. 아유, 그래, 대현이. 나 근데 진짜로 초밥을 너무 좋아해. 아, 초밥이 너무 맛있어. 킬베로스님, 네, 반갑습니다. 킬베로스님 반갑습니다. 어우, 트름. 자, 일단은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먹방 끝.